예, 굉장히 유익합니다. 그 제 친구들 중에서도 취업과 창업에 그 굉장히 흥미가 많은 친구들이 많은데 이런 기회에 한번 사람들이 어떤 분야에 관심 있고 어떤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고 이런 그 여러 사항들을 한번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게 확실히 좋은 기회 같습니다.
저희는 알람이 울릴 때, 울리기 전에 내 팔을 먼저 저희 개발을 지금 진행 중이라서요. 오월 달에 서비스가 오픈이 됩니다. 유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첫 번째로는 저희 창업교육센터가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학생들, 저희 ERICA 재학생들이 더 많이 알 수 있게끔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어, 일종의 박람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저희 창업 동아리 분들이 이제 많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으세요. 그 아이템을 이제 홍보하고 또 팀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팀원도 찾을 수 있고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는 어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건 이제 자외선을 측정해서 비타민 D 합성량을 알려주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
여기에 이게 차게 되잖아요, 조금씩.
동아리 만든 지 삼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도 뒤를 돌아보면은 꽤 많이 한 것 같거든요. 조금 그래도 커진 것 같아서 더 앞으로 이제 가야죠. 언젠가는 되겠죠.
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영화를 담아서 이렇게 앞뒤로 에코백을 찍어서 만들어서 사람들이랑 소통을 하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